여러분들 이미지가 어때요? 공자하면?
반듯해.
예? 반듯하고, 뭐 윤리적이고, 사실
예.
화장실도 안 가고.
예? 화장실도 안 가고. 그분은 자기 영혼을 사랑했어요. 남들의 장단에 사신 분이 아니에요. 자기 장단을 만들어서 사신 분이에요. 그래서 공자는 수없이 많은 제자들을 이제 모여들었죠. 자공 같은 비즈니스맨 출신, 자로 같은 조폭 출신, 공서와 같은 외교의 수사학의 대가 엄청나게 모여들었는데 공자 마음엔 다 안 들었어요. 근데 그 제자들 중에 가장 사랑하고 아끼던 제자가 하나 있어요. 혹시 이름 아세요?
아니.
안회라고. 혹시 철학 전공하셨나요?
네, 저도 철학 전공했었습니다.
오.
제가 관상도 좀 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든 제자가 안회라고 하는 제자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그 제자가 왜 마음에 들었는지 논어책에 그렇게 나와요. 현재라 회하여 일단사 일표음 제누왕을 임불감 기원을 회야는 불객이라 하니 현재라 회하여. 그냥 라틴어라고 생각하고 들으세요. 예? 그 얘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아내 저 친구 정말 내 제자지만 멋있어. 야, 그 고시원 쪽방에서 컵밥 먹고 살면서 그 정도면 다들 뭐 흙수저니 자포자기하고 우울하고 짜증낼 텐데 전혀 짜증 안 내고 흥을 갖고 정말 자기 영혼을 사랑하며 사니 아내는 정말 최고로 멋진 친구야. 그런 내용의 이 공자가 제자인 안회에 대해서. 근데요, 사실 안회를 공자가 그렇게 칭찬했지만 글쎄요, 고시원에 컵밥 먹고 행복할 수 있어요?
힘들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마천이란 역사가는 그런 줄을 하나 달아요. 그래도 먹고 살 건 기본적으로 돼야 예절도 알고 사람이 염치도 한다. 창늠실이 지예절이요. 통장에 잔고가 있어야 예절도 알고. 의식족이 지영욕이라. 입을 거 먹을 것 풍족해야 염치도 생기나니. 얘는 생어유여 폐어문이라. 예절이라는 것은 뭔가 있어야 생겨나지 없으면 예절이고 뭐고 없다.
어이 좋다.
아, 여기 추임새가 좋네.
곱하기 20.
<laughs> 그러니까 논어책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요, 바로 그 얘기예요. 가심비를 높이래요. 인생의 네 라이프, 삶의 흥을 잃지 말고 살래요. 아, 노자 도덕경 혹시 이름은 들어보셨죠?
아유, 도덕경.
네.
네, 노자란 사람도 역시 흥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노자의 도덕경 첫 구절이 그거예요. 인생의 방법은 하나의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너무나 많은 길이 있는데 이 길만이 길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진짜 길이 아니다.
노자는 완전히 역설적이에요. 돈 버는 것보단 돈 쓰는 게 더 행복하고 흥이 난대요.
아, 그건 진짜 그렇지. 맞아요.
당연하죠.
동의하세요?
아, 동의하죠. 예.
이거 어떻게 변기수 씨가 돈 버는 것보다 돈 쓰는 걸 행복하다고.
못 써봐가지고 평소에.
못 써봐갖고. <laughs> 맞아요. 무엇을 갖는다는 것보단 가진 걸 쓰고 나눌 때 더 행복해요. 엄마가 자식한테 밥 해줄 때가 행복해요. 나중에 용돈 받을 때가 행복하겠어요. 아, 살찔 때가 행복해요? 살 빠질 때가 행복해요?
빠질 때, 빠질 때.
아, 맞아요. 너무 많은 사람이 동의하시네.
아, 그거 아닌데.
<laughs> 아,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게 뭐 출세하고 성공하고 뭐 남이 칭찬받고 그게 행복한 것 같지만 어쩌면 내려놓고 비우고 섬기고 나누고 쓰는 게 훨씬 더 행복할 수 있다는 그 철학. 그게 바로 노자의 도덕경 철학이에요. 요즘 욜로라는 말 유행하죠?
네.
네.
욜로의 뜻이 뭐예요?
하고 싶은 대로. 네.
뭐 you only live once?
네.
네.
한 번밖에 태어나지 않은 인생인데 또 태어난다는 보장도 없는데 네 행복을 찾아. 네 삶의 여유를 누려. 너는 네 삶이 있어. 이게 욜로 아니에요. 최초의 욜로족 장자라고 들어보셨어요?
장자가?
<laughs> 이 사람은 삶의 신조가 그거예요. 워라벨. 예, 이 사람이 굉장히 현자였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엄청난 스카우트 제의가 막 들어와요. 그 초나라 왕이 꼭 자기 옆에 두고 싶었던 모양이죠. 아, 그래서 이 사신을 보내갖고 장자한테 제안을 합니다. 야, 너 재상짜리 줄게. 그리고 어마어마한 연봉. 한 20억? 한 10억으로 줄일까요? <laughs> 그 정도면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죠.
와, 장자가 그 자리에서 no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유명해요. 너 내가 거기 가서 그 연봉 받고 그 일하면 내 인생은 온전할 것 같아? 어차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를 얻으면 하나는 잃게 돼 있어. 그러면서 예를 들어요. 야, 너 제사 때 쓰이는 소 있지? 왜 소를 제사에 쓰이잖아요.
네.
3년간 잘 먹이고 잘 입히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맛있게 먹으려고.
제삿날 올리려고요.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땐 별 볼리는 옷을 입고 이 흙탕물에서 막 살더라도 나는 내 인생을 정말 느끼며 살고 싶어. 그러면서 쓴 말이 고돈이란 단어예요. 외로울 고자에 돼지돈자. Lonely pig? Solitary pig? 화려한 옷을 입고 3년 뒤에 제물로 사라지는 소보다는 나는 내 인생을 온전히 즐기면서 너희들이 볼 땐 별 볼 없는 것 같지만 그 별 볼 일 없는 내 인생을 사랑하면서 살고 싶다는 이 고돈의 인생.
요즘 시대는.
이게 장자가 얘기하는 욜로의 철학이에요. 저는 그래서 고전이라는 게 거듭강 윤리, 도덕, 예절서가 아니라 정말 내 영혼의 흥을 찾고 내 삶의 패턴을 찾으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